아, 하나, 예, 그래. 자, 잠언에 기록된 목적이 일 절로 육 절에 있습니다. 자, 솔로몬의 잠언이라 하면서 이는 그 목적이 여기 나와 있죠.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이게 이제 이 말씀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뜻인지 잘 모르는데요. 지혜는 영어로 wisdom이거든요. 히브리어는 호크마예요. 호크마 들어보셨죠? 호크마, 훈계, instruction, 훈계. 그리고 명철. 명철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 못하는데 이게 영어로는 뭐로 번역되냐면 understanding에 잘 이해하는 게 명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도 잘 이해하는 사람이 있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게 명철의 차이라니까요. 예? 요것을 얻게 하는 거예요, 이 잠언의 말씀은. 그리고 이제 지혜롭게, 지혜롭게, 요 지혜가 있죠. 공의롭게, 공의는 저스티스예요. 그 정의롭게, 정의는 뭐로 번역되면 저지먼트입니다. 저지먼트, 이렇게 판단하지 않습니까? 판결을 하지 않습니까? 심판받을 때 판결. 그리고 정직하게라는 거는 이제 정직 곧은 것을 말하는데 어떤 뜻도 있냐면 공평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행한 일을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잖아요. 어리석은 자를. 오늘도 구원받은 성도들 가운데 누가 있어요? 우리가 근본적으로 여러분 어리석은 자예요. 다 어리석은 자야. 잠언 성경 말씀을 통해서 뭐를 갖게 하시냐면 뭐를 갖게 해요? 지혜를 갖게 하는 거예요. 슬기를 갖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어리석은 자는 우리 킹제임스 성경에서 the simple이라고 번역됐어요. 단순한 자. 어떤 사람은요, 생각이 단순해. 단순해. 단순하다는 것이 여러분 적극적인 의미예요? 여기, 여기에서 소극적인 의미예요? 소극적인, 하나만 생각하고 둘도 생각 못하고 셋을 생각 못하는 거예요. 그냥 얼굴이 그냥 웃으면서 무슨 얘기를 하면 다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애들이 그냥 사탕 한 개 다 넘어가가지고 아무나 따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단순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가 없어요? 지혜가 없어, 분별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리석다고 말하는 거예요. 아주 생각이 단순해, 하나만. 예? 여러분 사기꾼이 사기꾼 같아요? 사기꾼 안 같아요? 사기꾼 안 같다니까요. 그래서 속아 넘어가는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어리석은 자, 아주 단순한 사람을 분별력이 있게 지혜롭게 하고, 그리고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을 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잠언 성경은 젊은이를 위한 책이 아니에요. 젊은이나 늙은이나 모든 사람에게 지혜가 필요한 거지. 여기 젊은 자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아유 그냥 이 잠언 성경은 젊은에게만 필요하고 우리는 필요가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 그 오해입니다. 특별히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함이라. 여기 이제 에, 지식과, 지식은 이제 날리지죠. 근신. 근신이 바로 성경에서 말할 때 어떤 걸로 이제 생각하기 좋으면, 과거 이제 학교 다닐 때 뭐 잘못을 하면 뭐를 시켰어요? 근신이라는 게 근신. 근신 여기 뭐라 그랬어요? 분별력이 있게 하기 위해서 깨우치도록 하는 하나의 근신은 징계라고 말할 수 있죠. 이 땅에서는 근신이 하나의 징계잖아요. 하나의 제한으로서. 그런 분별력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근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지혜 있는 자는 학식이 더할 것이고, 학식은 러닝입니다. 러닝은 뭘 통해서 주어져요? 배우는 것을 통해서. 배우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나의 능력으로 이렇게 주십니다. 누가 그랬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다니엘과 하나님께서 예, 모든 학식을 더하게 할 뿐만 아니라 몽조를 깨닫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략을 얻을 것이랴. 지략은 바로 뭐냐면 wise counsel이에요. Wise, 아주 지혜로운 이제 카운셀러처럼 모든 것을 잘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혜라는 말이 두 번 사용됐는데 여기 표시에 대해 첫 번째 나오는 지혜는 호크마로서 이제 지혜로고요. 두 번째 여기 밑에 가려졌는데 wisdom이 나오는데요. 그거는 예, 오르마예요. 오르마로서 신중하다 그런 뜻입니다. 똑같이 지혜로 번역됐지만 어근이 약간 다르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잠언이 기록된 목적이에요. 우리가 이런 지혜가 있어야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이 땅에 복된 사람으로 살아 승리가 있어요. 만약에 어떤 사람 믿음이 있, 있는 것 같은데 지혜가 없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삶에 큰 어려움이 있어요. 대부분 여러분, 모든 어려움을 당하는 거 누구 때문입니까? 우리 생각할 때 어 하나님이 이렇게 했어. 아니에요. 본인이 잘못 선택하고 본인이 잘못한 거라니까요. 그래서 뭐가 부족해요? 지혜가 부족한 거예요. 이게 사람을 잘 분별하고 일의 모든 것 경중을 알고 선악을 잘 분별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잠언의 주요 메시지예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잠언은 무슨 책이라고 그랬어요? 아, 지혜를 얻게 하는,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럼 경외한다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전기가 몇 볼트죠? 이백이십 볼트예요. 어, 전철 고압선이 몇 볼트예요? 이만 볼트.
아, 이백이십 볼트는 장난감 껌이죠? 그렇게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그러면 이백이십 볼트도 이 젖은 손으로 만자가 찌리리 한번 해보세요. 그냥 아주. 애들도 마찬가지죠. 전기 맛을 한번 보면 어떻습니까? 오, 그냥 전기를 두려워한다니까요. 그냥 장난치든지 이러지 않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어떤 지혜가 필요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 잠언 성경의 첫 번째 메시지, 지혜의 첫 번째 부분은 대표적으로 아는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어요. 근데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래서 이 지혜의 첫 번째 방면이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창조주이시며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서 상 주시는 자시라는 거죠. 상 주시는 자라는 거는 그 반대는 뭐라는 거예요? 징계하시는 분이세요. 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자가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가게 될 때, 악한 길로 가게 될 때 징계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볼 때 이제 본질이 징계거든요. 징계가 어떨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순절 성령이 임하신 다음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하지 않으면서 밭을 판 돈을 다 사도들의 발 앞에 뒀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성령의 감동으로 누구도 바친다고 그랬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오 나도 밭을 팔아서 바치겠습니다. 그래갔어요. 밭을 팔았어요. 그 돈을 쥐었거든요. 욕심이 나는 거야. 판다고 그랬으니, 아니, 바친다고 그랬으니까 바쳐야 되는데 얼마에 팔았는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부는 자기가 쓱 집어넣고 일부만 갖다 주면서 밥 한 번 천번입니다. <coughs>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을 속이고 그 영혼이 떠나갔잖아요. 죽음을 당했다니까요. 그거 모르고 삽비라가 출렁출렁 왔죠. 어떻게 됐어요? 똑같이 하다가 죽임을 당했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질 않아. 하나님을. 그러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셨는데 그 결과가 바로 뭐냐면 죽음이에요. 죽음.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계하실 때 죽이시진 않지만 어떤 경우에서는 그 죽이시는 게 그 인생에게 좋은 경우가 있어요. 고린도서에도 보게 되면 뭐가 있다고 그래요?
아, 고린도 전서에 보게 되면 첫 번째 뭐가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당파로만 나뉠 뿐만 아니라 <coughs> 교회 안에 음행이 있었잖아요. 성도들이 그것을 알면서 비통해하지 않고 그때 막 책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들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사단에게 내줘. 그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죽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를 알아야 되냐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두려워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지혜의 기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는 결코 하나님을 섬길 수도 없고 지혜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지혜라는 것은 다 잔재주에 불과하죠. 그래서 대표적인 말씀 일 장 칠 절, 아, 참된 지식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그 위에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다룰 것은 주요부의 네 가지 메시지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오늘 첫 번째 메시지를 다루는데 그래도 뭐가 있는지를 슬쩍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첫 번째 부분 일 장부터 구 장까지가 주요 개요부가 있는데 여기에 네 가지, 네 가지 지혜의 방면을 다루고 있어요. 첫째가 오늘 다루는 모든 말씀 이 주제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럼 둘째는 뭐가 있을까요? 지혜의 문제를 다뤄요. 이제 지혜, 우리가 알잖아요. 이게 두 번째 방면이고, 세 번째 방면은 요게 있고, 네 번째 방면은 칠이에요. 오는 뭘까요? 이게 사인이에요. 사인. 칠이 있어요. 이게 주요부의 네 가지 메시지예요. 네 가지 메시지. 오는 뭐고 칠은 뭘까요? 아, 오는 다섯 번째 계명이라는 거예요. 칠은 일곱 번째 계명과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아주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상세하게. 이게 바로 참된 지혜의 네 가지 방면이라는 거예요. 그런 후에 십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여러 가지 방면들, 각각 방면들, 아주 다양한 방면들에 대해서 쫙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짧은 거죠. 그냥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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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모든 방면들을 상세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The fear of the Lord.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러면 첫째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예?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죠. 그럼 미련한 자는 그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는 거예요. 여기 구 장 십 절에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래서 이 일, 잠언의 첫 번째, 첫 번째 부분 주요부가 일 장부터 몇 장까지라고 그랬어요? 아, 구 장까지. 구 장, 구 장에 있잖아요. 구 장에도. 그래서 이게 주요부라는 거예요. 일 장 이십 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악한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즐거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장 오 절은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그랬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그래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요만큼 알았는데 날마다 깨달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 주님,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그럼 깨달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이렇게 체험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 이어서 또 보게 되면 일, 네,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자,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린 아브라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백세 아들을 약속, 약속하신 아들을 주었는데 이삭의 장성한, 장성한 이후에 그 아들을 왜 번제로 바치려고 했을까요? 이 성경에 대한 많은 오해가 있어요. 아, 하나님은 살아있는 사람도 번제로 드리래. 번제가 바로 뭐예요? 불태워서 드리라는 거예요. 그럼 이삭을 불태워 드렸어요? 안 드렸어요? 안 드렸다니까. 이게 하나님이 시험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시험 받는 사람은 흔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전에는 하나님이 시험을 못 받았어요. 언제 받아? 이십이 장에 와서야 하나님께서 그를 이렇게 시험할 수 있다는 것은 믿음이 성숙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또 이삭이 성숙했고, 여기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뭐를 알기를 원하신 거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나. 경외하면 어떻게 해요? 독자 이삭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이성을 뛰어넘는 거예요. 이방의 신과 같이 살아있는 사람을 번제로 드리라는 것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거를 뭐로 삼으셨냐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주실 것을 보이셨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뭐가 세워졌어요 지금?
사원이 세워져 있는 거예요, 거기에. 거기 지금 이슬람교는 거기에 누구를 드렸다고 그 사람들은 믿고 주장을 해요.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이라는 거예요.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번제로 드리라고 했다 말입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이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 간의 싸움의 중요한 근원의 문제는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의 문제예요. 이 성전의 문제. 앞으로 그것이 그렇게 전개될 거라는 사실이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역함으로 인해서 반석을 두 번 쳤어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내가 즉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데 모세가 지금 이전에 반석을 쳤기 때문에 반석을 칠 필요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단지 명해야 되는 겁니다. 반석아 물을 내라 명하면 되는 건데 백성들이 패역을 해가지고 막 불평과 원망과 하니까 반석으로 그냥 신경질이 나가지고 그냥 쳤다니까요. 그래서 이게 여호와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은 거예요. 만약에 이것대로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에 이 반석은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라. 쉽게 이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수를 내시기 위해서 뭐에 맞으셔야 돼요? 지팡이에 맞아야 돼요. 지팡이는 율법의 권세예요. 율법은 죄 있는 자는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단지 어떻게 돼야 돼요? 죽으셔야 되는 거예요. 반석이 쪼개진 거는 예수님의 옆구리가 열려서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뭐가 나왔습니까? 물과 피와 나왔다니까, 피와 물이 나왔다니까요. 피는 구속을 위한 것이고 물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이에요. 두 번 쳤으니까 예수님이 몇 번 죽는 거예요? 두 번 죽으셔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생각할 때 어이, 그까진 거 그냥 안 쳐야 될 거를 쳤다고 그래가지고 어, 모세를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셔. 어, 하나님은 벤당이 속할 것 같아. 뭐 이래든지 하나님을 그 오해를 한다니까요. 아닙니다, 절대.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나타내지 못했어요. 이게 심각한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잘못 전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가 다 연약하기 때문에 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막 잘못된 복음을 전하고 모르면서 전하는 것은 큰 죄라니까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해야 돼요. 나팔의 소리를 바로 내야 될 거 아닙니까? 바로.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온전한 바른 말씀이 증거되고 오늘 선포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되는 것입니다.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번제가, 번제를 사울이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사무엘이 정한 기한에 왔어야 되는데 정한 기한에 안 왔죠. 대적들은 앞에 있죠. 백성들은 막 우왕좌왕하면서 막 흩어지죠. 그러니까 사울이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요, 지가 왕이 번제로 최초에 드린 거예요. 넘지 못할 선을 넘겨놓은 것입니다. 근데 번제를 드리자마자 누가 왔어요? 사무엘이 왔어요. 이걸 통해서 뭐라는 걸 알게 되냐면 이것이 사울에게 시험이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은 이론이 있었죠. 당신이 약속한 기대에 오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약속한 기한에 못 오면 아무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신약적으로 말하면 뭐냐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분인데 아무나 믿어도 구원받는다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사무엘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왕이 이제 버림을 당했다. 왜냐하면 당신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뭐냐면 하나님의 이런 명령, 어떤 왕도 이거를 넘어간 사람이 없죠. 그게 최초의 왕이 누구예요? 사울이에요. 사울. 이 죄가 작은 죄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요, 나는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상황윤리에 빠져가지고. 예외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라 말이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것이 드러난 거예요. 사울은. 하나님을 뭐 보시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의 첫 번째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지 두려워하지 않는지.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마음대로 살아요. 다른 사람은 못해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홀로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항상 그분을 우리가 존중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망령되이, 우리말로 하면 바로 뭐예요? 노망이 들었다는 거예요. 노망이 들었도다. 이 말 들은 대표적인 사람이 있죠. 히브리서에 언급됐잖아요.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먹었잖아요. 뭐라 그랬어요? 망령되이 행했다 그랬어요. 망령되이. 그런데 망령되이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죠. 넘어가겠습니다. 야, 베레스 무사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드리게 될 때 나곤의 타작마당이 평평한 곳에 갑자기 소가 뛰었습니다. 소가 뛰니까 어떻게 돼요? 법궤가 떨어져 떨어질 뻔했다니까요. 그때 웃사가 어떻게 한 거예요? 손으로 잡은 거예요. 잘했어요? 못했어요? 대부분 이걸 몰라요. 어, 이거 법궤가 부서지면 큰일 나니까 선한 생각에 붙잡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언약궤는 아무나 붙잡을 수 없어요. 레위인만이 붙잡는데 어디를 붙잡아요? 그것도 손잡이를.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손으로 잡을 수가 없다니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언약궤를 잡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한 사람이라도. 없어요. 이게 웃사가 최초라니까요. 자기의 선한 생각. 그래서 그가 죽임을 당했잖아요. 베레스 웃사. 하나님의 베스, 이제 웃사와 충돌하셨단 말, 진노하셨단 말이죠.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뭐를 알아야 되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큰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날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몰라요. 내가 좋은 생각으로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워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것은 둘째 이제 하나님을 이제 두려워하라는 것인데요. 성경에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십 장 이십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 이 악인은 어떤 뜻이에요? 예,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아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데 그게 악인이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경외의 대상이라는 사실이죠. 십사 장 이십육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어, 누구에게 복이 가요? 자녀에게 복이 가요. 피난처가 있으리라. 누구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피난처가 있어요. 피난처. 예, 의뢰하시는 분이 그를 지키신다는 사실이죠. 십사 장 이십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다 그랬습니다. 생명의 샘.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망의 그물을 기다리고 있을 때가 있잖아요. 함정이. 모르고 갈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구해내시는데 어떤 사람을 구해내신다는 거예요? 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이 그렇게 지키신다는 거예요. 생명의 샘이 되신다는 거죠. 십오 장 육 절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부함을 우리가 정말로 막 부러워할 때가 있는데 성경은 말해요. 부하고 번리하는 것보다 뭐가 더 낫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에요. 신앙의 여러분 근본이에요. 근본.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아무리 많이 열심히 섬겨도 여호와를 경외하질 않아. 아니 자녀가 부모님에게 막 옷도 좋은 거 사주고 용돈도 많이 드리고 어, 그냥 모시고 다니고 막 그래. 근데 부모를요 가정부처럼 취급해? 어느 집 가니까요, 제가 옛날에 시, 저기 심방을 갔는데 대학원 다니는 딸이 있어요. 피아노 전공이요. 대학원 다니. 아, 집에 그랜드 피아노가 있다니까요. 아파트 그 크레인으로 해가지고 다 전공이니까 그럴 수 있죠. 그냥 방음 시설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더라고. 근데 예배 드리고 이제 이렇게 뭐 대접하고 뭐 그럴 즈음에 딸이 이렇게 나오더니 엄마를 부르는데 아무개 씨 나 뭐 좀 갖다 줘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게 이제 습관이 된 것 같아. 엄마를 아무개 씨 나이가 육십 됐는데 엄마가 아무개 씨 뭐 갖다 줘 그러더라고. 어린애가 그러면 귀여운 거예요. 그죠? 내일 성인이. 호칭에도 그게 뭐가 있냐면 존중하는 마음이 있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어떻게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자녀들이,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가장 기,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거죠. 넘어가겠어요. 자, 십 장 이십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내는 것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십오 장 삼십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지혜의 훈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며 존귀의 앞잡이의 길은 가는 거예요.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는 겁니까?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존귀의 앞잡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높이신다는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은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물리치세요. 어. 물리치시는 거예요. 애들도요, 초등학교 애들도 교만한 친구들 싫어하더라니까. 교만한 애들 좋아해요? 아니에요. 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히 섬기는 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항상 겸손한 위치에 있다는 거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 악으로 인하여 많은 이득을 취할지라도 그거를 눈여겨보지 않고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떠나. 예, 요셉이 그랬잖아요. 내가 여호와 앞에 어찌 득취하리까? 예? 죄 한번 지으면 인생이 바뀌는 거잖아요. 고난은 끝이고. 근데 그 길을 취했습니까? 그게 미련한 길이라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신다니까요. 오늘 이 땅에 그래서 참된 지혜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미련한 게 아니라니까요. 미련한 게 아니에요. 사람의 지혜를 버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자, 십구 장 이십삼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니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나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복이죠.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과 무엇은 동전의 양면이에요? 겸손이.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교만해. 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겁니까? 자기를 경외하는 거지. 그래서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그 보상이 있어요. 상이 있는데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에요. 이 땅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재물도 주시고 뭐도 주시면 영광도 주세요. 그리고 이 생명을 윤택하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죠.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우리의 유혹은 바로 뭐냐면, 어휴, 죄인이 악인이 막 형통함을 볼 때, 아, 죄를 져도 저렇게 잘 살잖아. 건강하잖아. 그래서 유혹을 받는 거야. 그러지 말아라. 왜냐하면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예. 다 그것은 풀과 같이 다 시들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이기지 못해요. 이게 사람의 영광은 뭐와 같다 그랬어요? 꽃과 같다. 풀과 같고 잠시라는 거예요. 잠시. 그래서 우리가 뭐를 바라보는 사람이 축복의 사람이면 영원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의 삶도 하나님의 인정받는 삶을 살고 영원까지 하나님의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